선수원악마대 후수 양귀마 장기입니다. 상대는 오 급 분이시고요. 사천판 나가시면 됩니다. 차기를 열었다. 마가 진출하고 반대로 또 걸 수 있나요? 기위상까지 진출? 여기 노리겠다. 그러면 차를 한 칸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궁을 한번 틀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상대가 아무래도 뭐 이런 장난을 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병 한번 지켜주고 중앙을 열 가능성이 좀 있는데, 자, 붙여줍니다. 여기로 오는 거는 그닥 맛이 없을 것 같고, 상대가 어디로 올까요? 장군을 먼저 부른다. 궁을 틀까? 위험하려나? 그냥 무난하게 수비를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면포로 받고 여기 오는 거는 뭐 그닥 일 것 같고요. 상이 위치하려나? 근데 지금 뜰 공간이 없어서 무난하게 원앙. 그러면 저도 궁수비 선택하면 됩니다. 이제 차가 들어서는 수도 좋아 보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상졸타가 남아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거고, 그래서 올렸다. 자, 그러면 우선은 선수로 잡아줘야 되겠죠? 뭐 어딘가를 올리겠다 라는 거니까. 그러면 저도 한번 여기 올려봅시다. 그리고 여기까지. 포가 이렇게 넘을 수는 있긴 한데 상을 뭐 뒤로 빼던지 해야 할 것 같고요. 여기로 친다. 그럴 수 있지. 그러면 포가 아래로 하고 여기를 못살게 구려나 싶은데, 자, 말을 한번 쫓았고요. 자, 상대방은 이제 어떤 수를 둘지 재밌는 모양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상이 뜬다. 그러면 이제 포가 사선포로 가면 될 것 같고, 아, 그렇게 하시겠다. 그러면 일단은 상이 또 차를 조심스럽게 물어봅시다.
여기 은근히 안 보여요. 지금 상대는 뭔가 공격하는 수에 집중하면서 못 볼 가능성이 있었는데, 야, 잘 보시네. 자, 포가 위치합니다. 마가 빠지게 되거든요, 이러면. 왜냐면 여기 상 장군에 또 여기 차가 노려지기도 하고 좀 복잡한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포로 병을 친다. 그 후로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여기서 상장군을 친다. 그리고 마가 포를 잡는다. 여기 그림은 그닥이긴 한데 고민이다, 고민이야. 그럼 여기서 제가 말을 노려줄게요. 상대도 말을 노리고 있으니까 저도 한번 말을 노려보고, 여기서 마로 포를 취하면 차가 죽기 때문에 말을 노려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기물 차이가 좀 나고 점수가 오 점 오 점 나기 때문에 이제 무난하게 궁수비만 완성되면은 음, 이 대국의 흐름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서는 상대가 차가 죽었죠? 이수를 좀 놓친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은 또 포로 말을 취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이 어떻게 작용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먼저 빼겠죠. 그렇게 차를 걸고 있으니 지금은 이 라인에 들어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 취한다. 일단 궁을 먼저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기하게 또 그렇게 모양을 가나요? 여기를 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겠다? 별로 좋지 않은데. 말을 노려주고요. 이제 졸이 걸렸고 마가 걸려서 좀 이쪽 우진 부분을 커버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상대도 조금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상장군을 보나요?
이렇게 상장군을 보면은 그냥 차로 취하면 될 것 같고, 상대가 어떤 수를 볼지 중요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기권이 나올 수도 있고요. 생각을 좀 오래 하시다가 어, 도저히 이길 좀 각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기권을 할 것 같고, 뭐 아니다, 한 번에 어떤 수를 노려볼 만하다 라고 하면은 뭔가 기물을 던지면서 계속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결국에는 기물을 주는 선택을 좀 했네요. 여기서 취할 거고, 상이 들어오면은 일단은 마로 한번 커버할 겁니다. 여기를 커버하고 포를 한번 줍시다. 지금은 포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기서는 이제 핵심 라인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마 걸렸고 상 걸렸고, 나중에 잡아도 되겠죠, 상은. 음, 지금 한번 취할까요? 포가 뒤로 갔다. 어떤 뜻일까 싶기도 한데, 여기서 차대 한번 부르고 이렇게 오겠죠? 그렇게 올 수밖에 없고, 마가 한번 뜨고요. 다시 노린다. 마로 한번 커버를 합니다. 아, 그렇게 오겠다. 그러면 일단은 앞장군 상으로 커버를 한다 한들 마로 그냥 취하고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도 상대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수가 어떤 수가 나올지, 상으로 들어가면은 어, 마로 취하고 들어갑니다. 여기 이제 선수로 또 마가 걸려 있어서, 그리고 마가 말을 취한다 하더라도 선장군이어서 지금 앞장 커버할 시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마장차장, 걸어주고 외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느낌이. 왜냐면은 왼쪽으로 틀 수밖에 없을 때 차가 들어서면은. 네, 수고하셨습니다.